아침 저녁으로는 조금씩 선선해지고 있지만 아직 한낮 무더위가 기승입니다. 현재 광주 전남 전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. 오늘은 다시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안팎으로 무덥겠습니다. 이번 주중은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습니다. 오늘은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, 내일과 모레는 각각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예보돼 있는데요. 특히 오늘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갑작스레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다가 오후부터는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아침에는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지역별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아침 기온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낮습니다. 한낮 기온은 담양과 영광 삼십삼 도로 덥겠습니다. 고흥과 순천의 낮 최고 기온 삼십이 도로 평년 기온을 최대 오 도가량 웃돌겠습니다. 목포의 한낮 기온 삼십이 도, 무안과 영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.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삼십일 도에서 삼십삼 도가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. 이번 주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고요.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에는 흐리고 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